자, 계산해 보셔야 됩니다. 계산에 제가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계산해 보세요. 맞죠? 자, 대부분 다 맞는데. 자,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14번. 자, 다음 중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지역사회. 이런 거 뭐 느낌이지 뭐. 답은 몇 번이세요? 1번이죠. 왜? 결핵은 법정감염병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부터 먼저 해결을 해줘야 돼. 다른 거는 법정감염병 아닙니다. 답은 1번. 자, 15번 요것도 또 나왔습니다. 이것도 BPRS 계산한 거 나왔습니다. 문제의 크기니까 A죠. 문제 심각도 B입니다. 사업의 추정효과 C 일단 정해놓으시고 아까처럼 계산을 해보시면 되죠. 그래서 봤더니 높은 비만율은 20이 나왔을 겁니다. 20. 그 다음에 높은 흡연율은 34가 나올 거예요. 맞지? 14고 17이고 이제 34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높은 암 사망률은 18, 18개가 나올 겁니다. 높은 고혈압 유병률이 75가 나올 거예요. 75. 그러면 제일 우선순위 1순위는 높은 고혈압 유병률. 답은 4번이 됩니다. 4번. 자, 16번입니다. 자, 이거 BPRS 계산 후 사업의 실현 가능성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뭘 할까요? 펄을 사용하는 거죠. 답은 4번. 펄 방식을 사용하는 거지. 자, 우리 나머지는 아나요? 패치 기억하시나요? Precede proceed 모형에서부터 출발한 게 패치. 그리고 얘는 지역사회 주민의 참여를 중요시 여겼던 게 패치 모형 아실 거고, MAP 모형도 아시죠? 네 가지 MAP을 사정한다. 이렇게도 있고, 이것도 시험 문제 좀 자주 나오니까 신경 써주시고. 자, 17번입니다. 문제는 17번인데요. 저도 이거 헷갈려요. 자, 블라이언트 하면은 아까 유관심난이었거든요. 그 유는 유병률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도 있습니다. 관심도. 그리고 심은 심각도잖아요. 심각도인데 만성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아, 이걸 심각도로 봤나 봐. 근데 이게 아니라고 하면 답이 나올 게 없거든요. 근데 라번도 보세요. 보건사업의 기술적 해결 가능성. 여기 이제 난이도거든요. 해결 가능성이 어려워. 그럼 난이도 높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확실히 라번도 맞아요. 그래서 확실히 맞는 거는 가, 나, 라거든요. 근데 답에는 문제 거기 그 지문에는 가나 라가 없어요. 결국 답언은 심각도라고 얘기를 한 거구나. 그죠? 이거는 만성질환으로 인한 사망이 높아. 그럼 심각하다는 거죠. 그렇게 해석을 했고, 그래서 답은 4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끔가다 이런 것들 때문에 막 헤매시는 분이 있는데, 보기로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답은 4번.
자, 그 다음에 18번입니다. 우선순위를 결정하기 위해서 BPRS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BPRS 시험이 엄청 많이 나왔네. 자, 사용자의 주관적인 판단을 배제하는 것이 가능하다. 자, 주관적 판단 A 플러스 2B 곱하기 C 중에서 주관적인 판단 있을까요? 없을까요? 주관적인 판단 있죠? 뭐예요? C죠, C. 사업의 추정효과는 그 사업하는 사람의 주관적인 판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배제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죠? 근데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틀렸구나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문제의 크기는 건강 문제로 인한 경제적 손실. 자, 건강 문제로 인한 경제적 손실은 뭐예요? 이거는 크기가 아니라 심각도예요. 심각도. 그래서 뭐 경제적 손실이 커. 그러면 심각하겠구나라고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문제의 크기가 아니라 심각도. 그 문제의 크기는 뭔데? 이거겠지 뭐. 건강 문제를 가진 인구의 비율이요. 그럼 이거는 문제의 크기겠죠. 그런데 심각성이 약간 틀렸고 지금까지 다 틀렸습니다. 결국 답은 4번인가 봐. 자, 사업의 추정 효과는 우선순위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당연히 미친다.